오케이, hello everyone. 자, 원화중학교 학생들. 자, 오늘 배울 문법은 자, 일곱 번째 시간이죠. 일곱 번째 시간. 오늘 배울 문법은 일치에 대해서 배울게요. 일치. 정확하게 얘기하면 수일치. 일치는 수일치도 있고 시제일치도 있는데 오늘은 수일치. 이건 너무 기본적인 문제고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역시 이것도 한 번쯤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뭐 수일치 뭐야? 여러분들 이해할 때는 그 단수 복수. 단수 복수지. 요거 좀 헷갈리지. 이것도 외워야 될 것들이 좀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정리했는데 특히 일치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게 이런 형용사들, 특히 수와 관계된 형용사를 수량 형용사라 그래요. 수량 형용사. 요걸 한번 정리하고 가면 좋아. 물론 이걸 너무 언어학적으로 자세하게 나누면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져요. 여러분들이 뭐 언어학자가 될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외우기 편하게 거칠게나마 선생님이 나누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좀 외워놓고 이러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일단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거 안 되면 두 번씩 봐야 돼요. 자, 먼저 보세요. Any, some, all, no, a lot of, lots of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중에 혹시 선생님 이런 것들 다음에는 반드시 복수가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떨 때는 선생님 반드시 단수 명사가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둘 다 맞아. 아니면 둘 다 틀렸던가. 왜? 단수 명사가 올 수도 있고 복수 명사가 문맥에 따라서 둘 다 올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동사들도 바뀌겠지. 그러니까 명사도 단수나 복수 명사가 둘 다 올 수 있고 동사도 그에 따라서 올 수 있다는 거죠. 특히 some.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some 다음에는 반드시 복수가 아닌가요? 그런 거 아니야. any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외워야 될 부분이지만 여러분들이 좀 외워 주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 잘 봐. Both 둘 다, 뭐 a few 뭐 몇몇의, few는 거의 없다는 뜻이기도 해. 그다음 many, several 다음에는 반드시 복수명사. 복수명사라는 건 뭐야? 쉽게 말하면 명사에 s가 붙는 거지. 이게 와야 돼. 그리고 여러분들 명사에 s가 붙으면 동사에는 s가 붙어 안 붙어? 동사에는 s가 안 붙지. 동사는 명사에 보통 주어에 명사가 보통 주어가 명사가 s가 붙으면 동사에는 s가 붙으면 안 되지. 알겠죠? 이거 명심하세요. 그건 동사는 복수 동사가 와야 돼. 요거는 건 좀 공식으로 만들어놔. 여러분들이 이 both, a few, few, many, several 이런 것들이 딱 온 순간 여러분들은 딱 아, 뒤에 반드시 복수 명사가 와야 되고 동사에는 s가 붙으면 안 되는구나. 이걸 좀 공식화 시켜 놓으세요. 알겠나요? 그 다음에 자, 두 가지. 그 다음에 either, each, every, neither. 뭐 뜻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봐. 뭐 모두 그러면 둘 다 아니 이런 뜻도 있지. 이런 것들 다음에는 명사에 단수가 와야 돼. 이런 것도 뭐야? 명사에 s가 붙으면 돼, 안 돼?
명사에 s가 붙으면 안 되지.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 이렇게 3인칭 단수의 주어가 되면 보통 동사에는 s가 붙지. 동사에는 s가 붙을 때가 있지. 그러니까 명사와 동사가 여러분들 약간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세요. 다 그런 건 아닌데, 다 그런 건 아니야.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봐야 되지만 주로 명사에 s가 있으면 동사에는 s가 붙으면 절대 안 돼. 근데 명사가 s가 없으면 이게 3인칭 단수일 경우가 많아. 그럴 때는 반드시 동사에 s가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명사와 동사는 반대되는 개념이구나. 이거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오류를 범할 확률이 적죠. 마찬가지야. Little, a little, much는 이것도 약간 조금, 뭐 조금이나 많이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이거와 반대되는 개념이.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들. Both, a few, few, many, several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왔지. 근데 little, a little, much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오고 이것도 동사가 단수가 오는 경우가 많겠지. 단수가 오는 경우가 많겠지. 근데 또 이거 좀 조심해야 되고 단수가 오는 경우가 많고 뭐 s가 붙은 경우도 있겠지. 잘 안 써지네. 알겠죠? 여러분들 요거는 이런 설명 자주 듣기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은 여러분들이 올라가기 전에 어차피 영어는 외울 게 많죠. 한 번은 정리하고 올라가야 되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요거 외우고 다시 한번 네 가지 any, some, all, no, a lot of, lots of. 그다음에 both, a few, few, many, several. Each, either, every, neither. 그다음에 a little, little, much. 자, 이거에 따라서 둘 다 오느냐, 반드시 복수 명사가 와야 되느냐, 단수 명사가 와야 되느냐, 또 그에 따른 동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명심하도록 해요. 되겠나요? 자, 오늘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좀 예문만 몇 개 한번 같이 보고 마칠 거야. 오늘은 선생님이 부담 많이 안 줄 거야. 한번 볼게요. Every seat. 자, every가 붙으면 선생님 뭐라 그랬지? 자, 이렇게 단수 명사가 왔지? 그러면 동사는 has, 동사는 s가 붙는다 그랬지. 맞지? 이런 거는 선생님 일부러 문장을 여러분들 부담 안 주려고 짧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건 반드시 좀 외웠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이런 거 시험에 나왔지. Photo에 여러분들이 이게 진짜 주어가 one이지. One이면 단수니까 is. 이런 거 여러분들 시험에 많이 나왔잖아. 현혹되면 안 되겠지. 그리고 이거 외워야 돼. A number of는 many와 같은 뜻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participants 복수가 오자. 복수 명사가 오지.
복수 명사가 오니까 동사가 뭐가 돼? are가 되는 거잖아. 동사가. 자, 이게 좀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한테는 쉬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이것만큼은 알고 진학해야 된다는 취지로 지금 수업한다 그랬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the number of는 이거 헷갈려야 돼. The number는 이게 유일한 거야, 유일한 거. 그러니까 참가자의 숫자가 유일하단 말이야. 유일하다. 유일한 것. 세상에 유일한 것. 참가자의 숫자가 딱 뭐 50명, 50이라는 숫자는 49, 50, 51. 전 세계에 50이라는 숫자는 딱 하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 단수 취급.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시험에 좀 나올 때가 있어요. 단수 취급. 이런 거지. 자, 참가자가 50명이다 하면 여러분들 뭐 이런 거지. 3학년 6반, 3학년 6반의 학급 명수는 the number of class 6 is 20, 뭐 29, 29다. 29라는 숫자는 28, 29, 30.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하나밖에. 3학년, 전 세계 3학년, 원화중학교 3학년 6반이라는 고유명사. 그 고유명사의 숫자는 29. 29라는 숫자는 자, 3학년 6반의 자, 전 세계에서 원화중학교는 하나밖에 없고 3학년 6반도 하나밖에 없고 29라는 숫자는 그 3학년 6반에 어울리는 숫자지. 그것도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단수 취급하는 거야. The 유일한 것. 유일한 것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 다음에 every year 매년마다 a lot of pollution. 자, 이것도 a lot of 다음에는 선생님 뭐라 그랬어? 기억나나? 단수, 복수 둘 다 올 수 있다 그랬지. 자, 단수가 왔으니까 is로 받는 거지. 되겠죠? 여기 있는 예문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 가도 수일치 문제에서 많은 부분이 이해될 거예요. 자, 그다음 좀만 더 볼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잘 봐. 똑같은 majority. majority라는 뜻은 뭐냐면 뭐 대부분의 뜻이야. 대부분. 똑같은 majority인데 어떨 땐 동사가 is고 어떨 땐 are지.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왜, 왜? 선생님 장난치시나요? 장난치는 게 아니고 요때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그러니까 majority 다음에는 저 요거 이게 단수지? 이게 단수니까 is가 오는 거야. 이게 복수, 이게 복수지? 복수명사. 그래서 are가 오는 거야. 알겠지? 요거 좀 조심해. 뭐 majority도 있고 뭐 most 뭐 이런 것들이지. 아까 뭐 a lot of도 마찬가지야. A lot of. 그 다음에 뭐 half, a half, 뭐 half. 그 다음에 뭐야 또 percentage 뭐 이런 단어들. 그 다음에 some도 마찬가지고, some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여기 없나? 아, 여기 있네, 있네. Most, half, some, a portion, majority, 10% 다음에는 요게 수를 결정해. 요게 수를 결정해. 단수냐 복수냐는 이게 결정한단 말이지.
이해되겠나요? 여러분들. 자, 이거 뭐 대부분, 절반, 뭐 몇몇의 이런 뜻이지. portion이라 말하는 부분 이런 뜻이지. 뭐 portion, majority, 10% 이런 것들은 너무 중요하니까. 여기에 현혹되면 안 되고 요게 수를 결정한단 말이야. 알았죠? 그 다음에 자, 좀 더 볼게요. 자, 이제 끝나가네요. illustration 어떤 설명들인데 이게 자 주어인데 복수지. 그 다음에 showing in this book은 이게 꾸며주는 말뿐이야. 이게 바로 뭐야? 분사구지, 분사구. 중요한 건 주어가 이거야. 설명들 주어가 복수니까 are로 받는 거지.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이거 여러분 시험에 많이 나왔죠. 이게 동명사 주어. 이게 동명사라 그랬지? 동명사 주어는 복수 취급해요? 단수 취급해요? 단수 취급하지. 뭐 동명사 주어뿐만 아니라 부정사 주어, 뭐 that절 이런 거 다 단수 취급하죠. 그다음에 이거 병렬 구조, 병렬 일치. cooking, jogging 이거 뭐야? 당연히 reading이겠지. 이런 거 이제 우리가 병렬 일치라고 하지. 병렬 구조. 알겠죠? 요 정도 일치 좀 여러분들이 알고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뭐 좀 더 관심 있는 친구들은 좀 더 많은 문제를 찾아서 풀어보고 요 정도 해서 일치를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들으면서 외울 건 좀 외웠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